영혼의 갈망과 목표의 추구, 두 개념의 차이. 우리들의 에고는 간절히 빌면 갖고 싶은 것을 가질 수 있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에 너무 중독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반면에 우리들의 영혼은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라고 가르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바라던 것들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코드의 핵심이자 끌어당김의 법칙의 가장 높은 차원의 목표이다. 자, 지금부터 모세의 코드의 핵심과 끌어당김의 법칙 중 가장 높은 차원의 목표를 알아보자. 그 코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였을 때 그들을 자유롭게 풀어주기 위해서 처음으로 사용되었다. 이제는 그 코드가 당신을 에고의 욕망의 굴레에서부터 풀어주기 위해서 사용될 것이다. 이 책의 목적은 당신에게 진정한 자유를 되찾아주기 위해 이제껏 역사상 가장 강력한 끌어당김의 도구를 제공해주는 데에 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정한 자유인가? 그것은 간단히 말하면 자신의 영성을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던 간에 어떠한 순간에도 자유롭게 표현하는 능력을 말하며 그것은 또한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우주의 창조자가 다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느끼는 것이다. 당신의 에고는 당신을 노예로 만들려고 한다. 반면에 영혼은 모세가 했던 것처럼 당신을 자유롭게 해주려고 한다. 이 과정에 포함된 능력의 다른 한 예를 들어보겠다. 나는 이 책을 오레곤 주의 탤런트에 있는 나의 집 근처 작은 카페에서 집필하고 있었다. 그때 나는 어떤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코드를 사용하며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소유하고 있는 집을 팔기 위한 것이었다. 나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내가 속으로 읊조리는 단어들의 에너지를 느꼈다. 그리고는 잊어버렸다. 내가 이렇게 집중한 시간은 불과 몇십 초밖에 되지 않았지만 나는 그것이 가져오게 될 아주 깊은 효과를 믿고 있었다. 그때는 일요일 오후 네 시였고 카페도 한두 시간 후면 문을 닫을 시간이었다. 카페 안에는 오십 대 정도의 부부가 나와 서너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앉아있을 뿐이었다. 그들은 신문을 보며 낮은 소리로 대화를 하고 있었다. 순간 나는 그들의 대화에 주의를 집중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가만히 귀를 기울여보자 그들은 미네소타로부터 와서 에스오유에서 직업을 잡으려고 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나는 그들이 신문의 부동산 면을 살피면서 거기 실려있는 주택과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의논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매우 흥미로운 상황이었다. 결국 나는 자리를 뜨려던 생각을 접고 거기서 출판사인 헤이하우스에 보내야 할 마지막 원고를 쓰기로 작정하였다. 약속한 원고 제출 마감 기일은 앞으로 이틀밖에 남지 않았고 아직도 써야 할 글은 많이 남아 있었다. 나는 컴퓨터를 내 앞으로 끌어당겨서 거기에 모세의 코드라고 타이핑했다. 그러자 내 마음속에 스크린에 그들이 나타났고 바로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엇인가가 나를 끌어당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그들에게 가서 네가 팔고자 하는 집에 대하여 말하여라.
문제의 그 집은 현재 임대를 준 상태였고 내게 그 집을 팔고자 하는 마음이 있긴 했지만 아직도 시장에 매물로 내놓지는 않은 상태였다. 마음속에서의 이런 충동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들 사이의 대화에 끼어든다는 게 왠지 무례한 것처럼 느껴져서 망설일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 그 목소리는 점점 더 강하게 계속하여 나를 충동질했고 결국 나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인사를 하고야 말았다. 불과 십오 분이 지나지 않아 그들은 나의 오퍼를 백 퍼센트 받아들였으며 내 집을 간절히 보고 싶어 했다. 결국 우리는 그날 중으로 투어와 inspection까지 모두 마치고 마침내는 계약서에 사인까지 하게 되었다. 계약을 하면서 그들은 내 집이 그들이 간절히 원했던 집이었으며 자신들의 예산에도 꼭 들어맞는 집이라고 기뻐하였다. 모세의 코드는 진정 가장 강력한 자아실현의 도구인 것이다.